안녕하세요. 여기는 파주 헤이리에 있는 세계인형박물관입니다. 저희는 세계 80여 개국의 인형이 한자리에 모여 있어서 박물관에 오시는 것만으로 세계 문화여행을 떠나실 수가 있고요. 저는 학예사 김진경입니다. 갖고 싶은 세계 인형 그리고 인형의 시간들이라는 책들을 통해 여러분에게 인형에 대한 다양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원래 과테말라 걱정 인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작죠? 예. 요 작은 인형에 자세히 보시면 천으로 치마를 입혔고요. 실을 감아서 윗옷을 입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 작게 만들었는데 이름이 걱정인형이잖아요. 밤에 잘 때 이 인형한테 내 걱정을 말하고 베개 밑에 넣어두면 걱정이 사라진다고 걱정인형이에요. 네, 걱정인형 키트는 걱정인형을 만들 수 있는 3개의 나무 인형, 그리고 인형의 옷이 되어줄 색실 4개가 랜덤으로 들어가고요. 이렇게 스티커가 들어있는데 나중에 옷을 만들고 장식을 해주실 거고요. 그리고 꾸밀 수 있는 리본이 있습니다. 리본은 글루건으로 붙이셔야 하고요. 예, 목공풀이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인형을 놓고 머리카락과 눈, 그리고 여기 Don't worry, 걱정하지 마라고 적힌 말풍선을 칠해 줄 거예요. 예, 그러면 저는 머리카락을 칠해 줄 건데요. 저는 빨간색으로 칠합니다. 이렇게 머리카락 하면 보통 까만색이나 갈색을 많이 하시는데요. 인형의 경우는 꼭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라도 다양한 색깔을 해보시면 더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무지개 색깔이라든가 두 가지, 세 가지 색깔이 섞인 인형도 예쁘고요. 이렇게 꼼꼼히 칠해줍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을 칠할 때는 진한 부분은 짙은색으로, 그리고 이제 전체는 좀 연한 색으로 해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칠해줍니다. 칠할 때는 네임펜이 전반적으로 가장 무난하고요. 물감을 쓰셔도 되고 색연필로 하셔도 되는데 물감은 이제 좀 여기에 이렇게 좁은 면적이 많아서 칠하기 좀 까다로운 부분이 있긴 하더라고요. 이게 색연필은 색깔이 다양하고 예쁜데 좀 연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좀 가장 본인에게 맞는 걸 골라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머리카락 거의 다 칠해가고요. 빨간 머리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빨간 머리 N 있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위에 머리를 다 칠해줬고요. 다음 머리를 마저 칠하겠습니다. 간혹 얼굴을 색칠하시는 분도 계신데 얼굴을 칠해줘도 좋고요. 여기 이제 나무색이 얼굴색에 가까워서 그냥 두시는 게 좀 무난합니다. 네, 말풍선을 칠해 줄 건데요. 말풍선을 보면 안쪽 부분과 바깥쪽 부분이 있어요. 요거를 좀 색깔 차이를 내주시면 좋아요. 저는 안쪽은 이제 연두색으로, 네, 걱정이 사라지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칠해봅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같은 색 계열로 바깥 테두리를 칠해줄게요. 예, 그리고 눈도 다른 여러 가지 색을 써도 되는데, 예, 저는 일단 오늘은 검은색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이 속눈썹 더 그려주셔도 되고요. 가는 걸로. 입술은 조금 재밌게 해볼까요? 네, 입술을 그냥 선을 그려도 좋고요. 약간 하트 모양처럼 이렇게 해주셔도 좋아요. 그리고 인형 만들 때는 좀 하면 좋은 게 볼터치를 해주시면 훨씬 예쁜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선만, 네, 이렇게 일단 기본 색칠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실로 옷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게 좀 쉽게 보이면서도 어려울 수 있는데 먼저 옷 형태를 구상하세요. 원피스로 할지 아니면 윗옷과 치마 혹은 윗옷과 바지로 할지 이런 식으로 형태를 정합니다. 그리고는 실 끝을 고정한 뒤에 감아주어요. 이렇게 실 끝을 몸통에 고정해 주세요. 고정해서 이 실 끝이 보이지 않도록 감아줍니다. 처음엔 윗옷의 몸통에서 시작해서 감아줍니다. 이때 나무면이 이렇게 실 아래에 나무면이 드러나지 않도록 촘촘히 감아줘야 옷이 예쁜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상체 부분을 감을 때도 소매하고 목둘레 모양도 생각을 해보셔야 해요. 상체가 어느 정도 됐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렇게 어깨가 드러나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교차해서 걸쳐주면 끈이 하나가 있는 옷 형태가 되고요. 이렇게 또 교차해 주시면 어깨가 양쪽으로 있는 모양이 됩니다. 이때 인형 머리카락 따은 부분이 잘 걸려서 조금 까다로울 수 있으니까 천천히 이 인형 따은 부분을 피해서 감아주세요. 네, 이렇게. 이번에 소매 부분을 볼까요? 예, 대부분 걱정 인형은 이렇게 소매가 없이 많이 만드는데요. 네, 소매를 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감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요 정도 하면 반 소매가 되고요. 짧은 소매가 되고요. 이렇게 하실 때는 여기 빈틈이 나오지 않도록 조금 더 감아주세요. 이렇게 실을 감아줄 때는 팽팽하게 하는 거를 염두에 두세요. 네, 이렇게 윗옷 모양이 나왔다 싶을 때 뒤로 돌려서 위를 가위로 잘라주세요. 자르고 이때 실끝이 뒷면에 오도록 해야 돼요. 앞으로 오면 보기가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목공풀로 매듭을 붙여줍니다. 이때 가위나 이쑤시개를 이용하시면 말끔하게 붙어요.
이 목공풀 흰색은 마르면 투명해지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펴 발라주셔서 마를 동안 조금 기다리고요. 키트에 포함된 스티커를 활용해서 장식을 해줍니다. 스티커로는 머리띠, 팔찌, 신발, 장식 단추 등 다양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발을 만들어주고요. 붙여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저는 짜잔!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밤에는 이 걱정 인형에게 여러분의 걱정을 털어놓고 편하게 잠만 자면 됩니다. 걱정이 정말로 없어지냐고요? 그럼요. 걱정 인형인걸요.